네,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옹야편 26장을 보겠습니다. 자현 남자인데 자로 불렬연을 부자시지왈 요소 부자인데 천염지 천염제 하시리라. 공자님이 남자를 아련하니 자로가 기뻐하지 않았다. 공자께서 맹세해서 말씀하셨다. 내가 옳지 않은 행동을 했다면 하늘이 나를 싫어할 것이다. 하늘이 나를 싫어할 것이다. 이 얘기는 아주 재미난 에피소드입니다. 여기서 남자라고 했는데 남자는 우리나라 영공의 부인입니다. 네, 이름이 남자인데 우리나라 영공의 부인이죠. 아주 미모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그 공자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그 영화에도 보면 공자가 이 우리 영공의 부인 남자를 아련한 이런 얘기가 중요한 소재로 다루어지고 있습니다. 그 남자 얘기가 많이 나옵니다. 공자가 그 우리나라에 있을 때 얘기입니다. 그 당시에 그 자로도 우리나라에서 벼슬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공자가 이 남자를 아련을 했다. 그러니까 그 자로가 그 못마땅한 거죠. 그래서 자로 불열. 이거는 열자죠. 이제 학이편에 나오는 그 열을 읽어야 됩니다. 불열. 예, 그 다음에 부자가 시지왈. 부자는 공자죠. 이 시자는 맹세하다의 의미입니다. 화살 시자인데 맹세하다. 공자님이 맹세해서 말하였다. 요소 부자인데 내가 부자는 우리가 뭐 주역에서 택괴, 빗괴 할 때는 비로 읽지만 여기서는 부를 읽어야겠습니다. 부.
내가 옳지 않은 행동을 한다면, 이런 얘기했습니다. 이 소자도 맹세 문에 쓰이는 이 글자입니다. 천염지, 염자는 싫어하다. 지는 요 공자를 얘기했죠. 요 여자도 공자이고, 왜 부자가 말씀한 내용이죠. 이 부분은. 그러니까 여는 내, 나. 예, 공자를 얘기죠. 내가 만약 부자, 자로를, 남자를 만났는데 이것이 좀 옳지 않은 행동이었다면 하늘이 싫어할 것이다. 하늘이 싫어할 것이다. 이렇게 두 번 반복해서 얘기를 하죠. 그러니까 자기가 남자를 만난 것은 아주 정당하다, 이런 얘기를 한 것이겠습니다. 밑에 보면 남자는 우이영공지 부인이라 유음해이라 여기 나왔죠. 우리나라 영공의 부인이다. 음행이 있었다. 우리가 논어 아니 그 옹야 앞에 장에 또 이 남자가 나왔었습니다. 그 부류 송조지미 그때 나왔었죠. 예, 송나라 공자와 이 남자가 또 이제 이렇게 만난 얘기도 나옵니다. 이렇게 바람을 많이 피우고 이런 여자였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 영공이 이 시호가 영공인데 무도한 임금을 우리가 영자 시호를 씁니다. 그래서 영공이 상당히 무도한 임금이었습니다. 제위를 오랫동안 했었죠. 그래서 그 당시 이 남자가 우리나라 실권을 많이 가지고 있었습니다. 근데 공자가 이 남자를 만나는 것이겠죠. 그 다음에 공자 지위인데 남자 청견이라 공자 사사라가 부득이 현지라. 공자가 우리나라에 이르렀는데 남자가 만날 것을 요구했다. 공자가 사양을 했다. 사사. 그러다가 부득이 해서 그를 만났다. 남자를 아련했다. 이 배경이 나오죠. 그 다음에 개, 고자, 사어, 기국에 유견, 기, 소군지, 예라. 이 자로 이 부자, 견, 차, 음란지인 우이요이라. 고로 불렬이라. 옛날에 그 나라에 벼슬할 때에 그 소군을 만나는 예가 있었다. 소군은 임금의 부인을 소군이라 하는 그 명칭이 있었습니다.
이런 예가 있었다 이거죠. 그런데 자로가 공자님이 이 음란한 부인을 만나는 것을 욕됨으로 생각을 했다. 그래서 기뻐하지 않은 것이다. 이렇게 나왔죠. 그 다음에 시는 서야라, 맹세하다이다. 이렇게 풀이하고 있죠. 그 다음에 소는 서사해라. 맹세할 때 쓰는 말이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우리가 화살을 놓고 맹세를 해서 이 시자를 쓴 것이겠습니다. 옛날에 맹세를 할 때 맹세가 우리 이렇게 씁니다. 이게 맹세할 소자죠. 맹세할 맹자. 그러면 맹서가 됩니다. 맹서. 그런데 이것이 현재로는 맹세, 맹세하다. 이렇게 약간 음운이 바뀐 것이겠죠. 맹세. 그러면 옛날에 임금과 임금이 만나서 맹약을 하고 이 약속을 지키지 않으면 어떤 처벌도 받겠다. 하늘한테 벌을 받겠다. 이렇게 맹세를 합니다. 이렇게 맹자가 해와 달, 그 밑에 이제 사표를 하고 이런 의 글자 뜻이 있습니다. 다음, 요 부자가 나와요. 부자. 부는 의 불합어예 니 분류 기도야 아니라 예에 합당하지 않은 것을 말하는 것이다. 그 도를 말미암지 않은 것을 말하는 것이다. 부자의 의미를 풀이하고 있죠. 그 다음에 염은 기절이 아니라 버려서 끊는 것을 말한다. 그 다음 성인 도대 독전하여 무가 불가라. 기견 악인의 고의 제아유 가견지례 즉 피지불선 아하연이리요. 이 부분 성인은 도가 크고 덕이 온전하여서 가함도 없고 불가함도 없다. 무가 불가. 그 악한 사람을 봄에 있어서 진실로 내가 그를 만나야 하는 예가 있으면 유가견지대면 즉 피지불선이 아하여원이리요. 그 사람의 선하지 못함이, 이제요, 아까 악인 이런 얘기했죠. 그 사람이 선하지 못함이 나한테 어떤 관여함이 있겠느냐, 이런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이 얘기 무슨 얘기냐면은 공자가 마땅히 이 남자를 만나야 될 이유가 있었기 때문에 만난 것이다. 그가 음행이 있건 간에 이런 얘기했습니다. 연차기 자로 소능 측제리요 고로 중원이 서지하니 욕기 고 신차의 심사의 득지아니라. 그렇지만 이것이 어찌 자로가 이걸 헤아릴 수 있었겠느냐, 이것을. 그러므로 거듭 말해서 맹세한 것이다. 공자가 거듭 말해서 맹세한 것이다. 욕기 고 신차의 심사의 득지아니라. 그가 이것을 믿어서 깊이 생각해서 터득함이 있게 하려고 이제 말씀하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우리가 근데 자세한 얘기는 사기에 보면 공자 세가편에 이런 얘기가 아주 자세히 나옵니다. 여기 이제 요 그림도 공자의 행적을 그린 그림이 있어요. 그 중에 공자가 남자를 만나는 장면을 그린 것이겠습니다. 여기 보면 이게 남자입니다. 이게 공자이죠. 공자가 남자를 알현한다. 이 내용을 간단히 한번 시간이 한 5분 내로 보려고 합니다. 거즈과포 월려의 반호의 주 거백옥 가니라. 포땅을 지나서 한 달 정도 후에 다시 우리나라에 갔다. 그래서 거백옥 집에 저기 머물러 있었다. 다음 용공 부인 유 남자자 하니 사인의 공자왈 사방지 군자 부욕 요겨 과군 의 형제자 필견 과소군 과소군 원견 부분. 위령공의 부인이 남자가 있었다. 남자 나오죠. 그런데 사람을 시켜서 공자에게 이르기를 사방의 군자가 과군. 과군은 자기 남편을 얘기합니다. 과군. 우리 임금과 형제를 맺고자 한다면 반드시 과소군을 만나야 된다. 이 과소군은 과군의 부인입니다. 그러니까 남자 자신을 얘기합니다. 반드시 과소군을 아련해야 된다. 과소군이 당신을 만나고 싶다. 이렇게 얘기하죠. 그러니까 공자가 사사 부득이 현지라. 공자가 사양했다가 부득이에서 남자를 만났다. 그다음 부인제 치유 중 한데 공자 입문하여 북년계수 하니 부자가 자 유중재배 환폐 옥성 교진이라. 예. 이 부인이 이 남자죠. 남자가 이 장막 휴장 속에 있었다. 공자가 이제 문에 들어갔다. 그래서 북면을 하고 계수를 했다. 이제 절을 한 것이겠죠. 그러니까 부인이 이 장막 속에서 재배를 했다. 서로 간에 예를 차리는 것이겠죠. 근데 환폐 옥성 교연이라. 둘러차고 있는 구슬 옥소리가 아주 아름답게 났다. 이런 얘기합니다. 그 다음에 공자와 오향 위 불견 견지 예답원이라. 자로 불열한데 공자 시지왈 요소 부자인된 천염지 천염지 하리라. 이 부분이 아까 우리 대문에 나왔었죠. 공자가 말했다. 내가 이전에는 아련하지 않았는데 아련한 것은 예로서 답례한 것이다. 이렇게 하니까 자로가 기뻐하지 않았다. 그러니까 공자가 맹세해서 말하기를 만약 내가 요소 부자인데 내가 옳지 않은 행동을 했을진댄 하늘이 나를 싫어할 것이다. 하늘이 나를 싫어할 것이다. 이렇게 쭉 얘기가 나옵니다. 밑에는 좀 생략을 하겠습니다. 밑에도 하겠습니다. 거우이월여의 영공이 여 부인 동거 근데 환자 온거 참승이다. 이 부분도 재밌어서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한 달 정도 지났다. 우리나라에서 한 달 정도 지났는데 영공이 그 부인과 함께 수레를 탔다. 영공이 그 남자와 함께 수레를 타고 이제 밖으로 나온 것이겠죠. 근데 환자 옹고라는 사람이 그 수레에 같이 탔다. 그래서 밖으로 나왔는데 출해서 사공자 우의 차승이다. 공자로 하여금 그 뒤에 타겠다.
이제 환관보다 뒤에 이게 수레에 타게 한 것이겠습니다. 예, 공자를 태운 것이. 그래서 초요시 과진이라. 아주 으스대면서 요 도시 시장을 지나갔다. 그러니까 그 다음에 이제 이 공자가 얘기합니다. 공자와 오미견 호덕요 호색자니라. 옷이 추지하여 거우이니라 했죠. 나는 덕을 좋아하는 것을 색을 좋아하듯이 하는 자를 아직까지 본 적이 없도다. 이 얘기는 어시에 추지하고 거우이하다. 이에 이것을 아주 추악하게 여기고 위나라를 떠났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요. 지금 이런 행동을 보고 공자가 아주 실망을 한 것이었습니다. 위영공과 남자에 대해서. 그래서 덕을 좋아하는 것이 색을 좋아하는 것, 이런 사람을 본 적이 없다는 얘기를 하고 아주 부끄럽게 추악하게 여기고 우리나라에서 떠났다. 이런 얘기가 나왔습니다. 여기 하나만 보겠습니다. 리인편에 보면 군자지어 천하에 무적야 무막야 의지여비니라. 예, 군자는 천하에 있어서 주장함도 없으며 안함도 없으며 의지여비, 의만 쫓을 뿐이다. 이런 얘기와 들어맞는 이야기라 하겠습니다. 옹야편 요장이. 그 다음에 미자편에 보면 자활하고 쭉 얘기합니다. 여러 인물들을 평을 합니다. 그러면서 아즉 이어시인이라 무가부불가니라. 나는 이런 사람들과는 다르다. 무가부불가라. 그죠? 이런 말을 하죠. 아까도 공자 요 얘기가 여기 밑에 성인은 무가무불가, 감도 없고 불감도 없다. 의에 맞게 행동할 뿐이다. 이런 의미가 있겠습니다. 시간이 돼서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